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올뉴 K7 LPG 차량의 풀옵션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면 디자인, 성능이면 성능, 연비면 연비, 유류비면 유류비, 세금이면 세금, 환경이면 환경, <laughs> 색깔이면 색깔, 아주 괜찮은 차량이죠. 이 차량은 2016년식 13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흰색의 파선에 트렁크 lid 하나, 판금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얘는 지금 현재 스타일 패키지라고 해서 4구 램프와 그리고 HID가 세트로 들어가 있는 패키지 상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릴, 본넷, 휀다, 앞에 전혀 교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는 지금 현재 디자인 휠 타이어랑 18인치 휠, 그리고 약 50%, 60% 가까이 남아 있고요. 자, 뒤에도 한번 볼까요? 뒤에도 타이어 잔여량이 약 한 절반 이상 정도 남아 있는 LPG 모델인데, LPG는 바로 여기에 뒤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를 저희가 미리 개방을 한번 해봤는데요. 썬루프 지금 현재 잘 열리고 닫히고 이런 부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썬팅 상태도 지금 보시다시피 괜찮죠. 조금 느낌의 앞에는 조금 밝게 이거 사이드 미러 때문에 해놓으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전면 유리, 본넷, 리어가 이거 사이드 미러죠. 요거 또 체크 안 하고 넘어가면 안 되니까 사이드 미러 여기 쪽, 그 다음에 크롬 라인 이런 부분들, 뒤쪽도 이런 부분들 이제 체크를 해야겠죠. 뒤에 테일 램프 쪽 라인도 혹시라도 LED가 안 나오는 게 있다든지 깨진 부분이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 꼭 잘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일단 기본적인 부분들은 체크를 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여러 가지 부분들을 꼼꼼히 보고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보고 구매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실내 한번 보시죠. 실내로 들어오면요. 자, 우선은 지금 멀티미디어, 자, 뒤쪽으로 했을 때 후방 카메라 조향 연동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아날로그식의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멀티미디어 버튼, 그리고 키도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연동됩니다. 그 다음에 열선은 3단으로, 그리고 통풍은 또 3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랑 그리고 히팅 핸들, 주차 보조 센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앞에, 위쪽에는 선루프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키로수는 약 13만 키로 정도 주행한 모델입니다. 그냥 적당한 연식의 키로수의 LPG에 맞는 1년에 연간 6, 7, 8년이니까 뭐 1, 2만 킬로 정도 됐겠죠? 6, 20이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7, 7, 24, 2만 킬로 정도 내외로 운행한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차량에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은 밑 하단에 네이버 밴드를 참조해 주시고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차량 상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점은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예약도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